이렇게 콜라보도 했는데 내기 한 판 하시죠.
야.
그냥 진짜로 단판으로 가위바위보 해서 서로 원하는 거 들어주기.
어떤 것을 우리가 내기를 걸지. 저희는 일단 우리 작업실 한번 놀러 가고 싶어요.
뭐야?
우진 씨가 안 한다는 그 네 가지.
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생활하고 오래 머무는 공간에 내가 안 하는 네 가지에 관련된 것들이 그림에 그려져 있으면 어 너무 재밌겠다. 단순히 그냥 재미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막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오해할 만한 그런 것도 없어요. 예.
그걸 제가 다 하고 가는 거예요.
아, 아 거기 안에서
술,
술, 담배,
어, 타투, 피어싱, 피어싱, 거기서 다 하고 그 담배는 아무래도 조금 예, 기호식품인데 곤방대로 좀 대체해가지고 곤방대 하고 거기서 헤나 한번 하고 예, 예, 판박이 같은 거 이거 하면 재밌어요.
술 먹으면서 귀 뚫고 아이디어 신박하다.
진짜 놀라. 진짜 뭐 하시는 분이냐고. 뭔가 다 꿰뚫고 계신 것 같아요. 뭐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 하시는데.
괜찮으신가요?
아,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하지만 그 네 가지 모두 다 아.
제, 제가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나, 남들은 다 해도 돼요. 예.
우리 쿱스 형은
어 다음 앨범이 나올 때까지 문특 마지막 엔딩에 핫 비지엠을 계속 쓰는 거.
나올 때까지 엔딩에
계속
다른 가수 배우분들 다 물론 나오면 무조건 다 핫.
아, 무조건.
근데 다 핫한 사람들만 나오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?
아, 맞네요.
크레딧 나올 때 그때 막 다음 회차 예고편들 때 그때 핫.
알죠, 알죠. 예.
우리는 drop it like hot, hot, hot.
교환하자.
그냥 서로 들어드릴까요?
자, 하나 둘 셋 하면 악수를 할지 가위바위보를 할지.
어, 어, 괜찮다. 아, 좋다, 좋다.
아, 볼을 같이
누구는 찌를 낼지 누구는 악수를 할지.
여기서 가위 나오면 진짜.
아, 나 악수하고 끝내고 싶어.
나.
진짜 악수하고 끝내고 진짜 그게 아름다워.
안! 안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여기서 가위 나오면 진짜.
무서운 사람들! 이 무서운 사람들! 와, 와 소름 돋아! 야! 야, 콜라보 끊어! 하지 마! 자, 편하게.
진짜 이번엔 악수.
누나는 마음대로 네. 나 내미고 있을게.
어, 그러면은
아, 묵찌빠로.
자, 이럴 거면 악수 그냥 다 없애고 가위바위보 할게요. 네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더럽게도 양방하는 둘의 안! 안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이거 악수 아니야? 악수야, 바로 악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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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수!
아주 아름답고 아주 서로에게 보기 좋은
아름답고.
추잡스럽.
아니야, 하나도 안 추잡스럽고 너무나 행복했고 아름다웠습니다.
네. 네, 치졸의 끝판왕이었습니다.
<laughs> 아싸, 술, 담배, 타투, 피어싱!
네. 자, 이제